자, 주어진 함수가 불연속이 되는 점 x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. 이번에는 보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2n승, x의 2n승, 아, 이거 x제곱의 n승이네. X제곱의 n승이네. 되겠습니까? 그러면 x제곱의 절대값이 1보다 클 때, x제곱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, x제곱이 1일 때, x제곱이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되는 건데, 에이, 생각해봐. 제곱인데 뭐하러 절대값이요? 이건 의미 없다, 그죠? 이것도 절대값 의미 없고, 그지? 에이, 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진 않을 거 아니야. 이런 경우 없잖아. 그죠? 기본적으로 이렇게 된다는 거고. 그래서 이 경우는 이렇게 딱 세 가지로 나뉩니다. 되겠어요? 물론 요 속에 이제 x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일 때가 포함되어 있고, 요게 이제 제곱해서 1보다 크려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1보다 커야 되고, 제곱해서 1보다 작으려면 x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가 돼야 되죠. 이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x제곱의 n승, 2n승이 무한대로 가고, 이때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제곱의 n승, 즉 x 2n승, 이건 0으로 가죠. 이때는 x 2n승은 그냥 1이잖아. 맞아? 그러면 요 fx는 어떻게 생겼습니까? 얘가 무한대, 얘가 무한대, 앞에 계수가 둘 다 1이죠? 1이네 그냥. 0으로 가네요. 0 플러스 1분의 0, f0는 0. 1이네요. 1 집어넣으면 1 플러스 1분의 1, 2분의 1 되네. 아, f1이나 f-1이나 항상 2분의 1이네요. 되겠어요? 그렇다라는 것은 y equal x, 자, x축과 y축 그려보자. x축과 y축. x, y축 그려놓고서, 자, 1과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해서 되겠습니까? 1하고 마이너스 1을 해서 절대값이 1보다 클 때는 1, 1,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는 0, 그 다음 1일 때는 마이너스 1일 때는 2분의 1 된다 그랬잖아요. 그죠? 역시나 마이너스 1하고 1일 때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확인을 하면 나머지는 이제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는 얘기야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고 눈으로 분명히 확인을 하세요. 확인하시되 이 마이너스 1과 1에 좀 더 신경을 쓰라는 얘기야. 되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이건 불연속점 몇 개가 된다? 두 개가 되겠네요. 정답 3번이네.